지난 12월 1일 성남시는 대장동 일당 4명을 대상으로 검찰의 추징보전 청구에 4,456억 여만 원보다 1,216여 원이 많은 총 5,673억 원, 3억 6,500여만 원에 달하는 재산 14건에 대해서 가압류를 법원에 청구했습니다. 23일 현재 14건 중 인용 12건, 기각 1건, 미결정 1건으로 검찰 추징 보전액 4,456억 원보다 717억 원이 더 많은 5,173억 원 규모의 가압류 가처분 인용을 받아냈습니다. 구체적 법원 결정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김만배 관련 신청 중 4,100억 원 상당의 예금채권 3건이 인용됐고 1건은 아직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정영학 관련 신청 3건은 3건 646억 9천만 원은 모두 인용됐습니다. 남욱의 경우 청담동과 제주에 소재한 부동산에 대한 처분금지 가처분 2건과 주식회사 NSJ홀딩스 명의 은행예금 300억 원 등 가압류 3건 420억 원에 대해서는 인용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다만 남욱의 차명재산으로 판단되는 역삼동 소재 NSJPM 명의 부동산 400억 원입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이 있는 400억 원인데 경우 지난 16일 서울 남부지방법원이 기각 결정을 내렸습니다. 기각 사유로 보면 검찰이 이미 추징 보전을 했으므로 시가 중복해서 가압류할 필요가 없다는 취지인데 다른 법원들과 다른 이러한 판단에 대해서 도저히 납득할 수가 없어서 19일 즉시 항고를 했습니다. 대다수 법원, 즉 서울중앙법원, 수원지법 등 이 가압류의 긴급성과 필요성을 인정해서 인용 결정을 내린 반면 유독 서울 남부지방법원만이 다른 판단을 내렸습니다. 유감이 아닐 수 없습니다. 대장동 일당은 검찰 추징 보전이 풀리기만을 기다리면서 해제 신청까지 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법원이 검찰이 잡고 있으니 괜찮다며 가압류를 기각한 것은 현실을 도외시한 탁상공론이자 범죄자들에게 퇴로를 열어주는 항소 포기와 같은 행위가 아닌가 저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남부지법은 다른 법원들의 올바른 판단을 참고해서 기각된 건과 미결정건을 즉시 인용할 것을 촉구합니다.